친구들 안녕하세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선생님과 함께 수학 배워볼게요. 선생님 말하는 거랑 <clears throat> 수와 함께 따라해 주세요. 시작! 대분수 더하기 대분수를 어떻게 계산할까요? 1. 대분수 더하기 대분수를 어떻게 계산할까요? 자, 우리 계속 분수 배우는 중입니다. 맞죠? 오늘은 대분수 이렇게 합친 걸 배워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자, <clears throat> 이거 얼마죠? 한 개죠. 1입니다. 한 개 있죠. 이거는 한 개를 몇 등분했죠? 몇 개로 이렇게 나눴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맞나요? 다섯 개로 나누고, 그 중에 다섯 개 중에서 몇 개 색칠되어 있죠? 세 개죠. 세 개가 색칠되어 있습니다. 이건 몇 개예요? 두 개. 두 개죠. 그리고 <clears throat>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 분모는 전체라 그랬죠. 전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입니다. 전체분에 몇 개가 색칠되어 있죠? 하나죠. 1입니다. 이거를 한번 합쳐보도록 할게요. 합쳐볼게요. 먼저 그림 먼저 합쳐볼게요. 그림 하나, 하나, 맞나요? 이거 하나, 이렇게 두 개, 두 개, 세 개, 세 개입니다. 세 개. 맞나요? 그리고 분수 두 개를 합쳐보도록 할게요. 자, 몇 개? 하나, 둘, 세 개. 세 개 색칠되어 있죠. 하나, 둘, 셋. 세 개에다가 이거 하나를 합쳐줍니다. 하나를 이쪽에. 이거 얼마죠? 전체 얼마죠? 1, 2, 3, 4, 5. 5분의 얼마죠? 색칠 몇 개? 세 개죠. 네 개죠. 하나, 둘, 셋, 넷. 그래서 얼마죠? 이거는 3과 5분의 4. 3과 5분의 4. 맞나요? 자, 이렇게 합치니까 3과 5분의 4가 됩니다. 그림 그리지 않고 숫자끼리도 합할 수 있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또 해볼까요? <clears throat> 자, 먼저 어떻게?
자, 1, 2, 대분수, 자연수, 자연수부터 합쳐줍니다. 1과 2를 합치면 얼마? 3이 되죠. 3이 됩니다. 그리고 5랑 5는 합쳐요. 아니라고 했죠. 그대로 5 써주고, 그 다음에 3과 2를 3이랑 2를 합치면 얼마죠? 4가 되죠. 4가 됩니다. 알겠나요? 그래서 3과 5분의 4가 됩니다. 됐죠? 한번 <clears throat> 계산해 볼게요. 자, 얼마죠? 얼마죠? 6. 6 그대로 써주고, 자, 1 더하기 3 합치면 얼마죠? 4죠. 4입니다. 그리고 자연수 3이랑 1을 합치면 얼마죠? 4가 됩니다. 그쵸? 한번 아래도 해볼게요. 자, 분모 얼마죠? 분모 8이죠. 8 그대로 8이 됩니다. 그리고 4, 4랑 2랑 합치면 얼마? 되죠. 그리고 자연수 1이랑 4랑 합치면 5가 됩니다. 그래서 5와 8분의 6이 됩니다. 네. 오늘은 대분수 더하기 대분수를 배웠습니다. 학교 와서 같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